그림 분석. 색상 팔레트. 짙고 풍성한 초록색 톤이 들판을 덮으며 각 톤이 부드럽게 층을 이루고 있습니다. 황토색의 길은 초록의 바닷속에서 따뜻하고 선명하게 돋보이며 하늘의 옅은 파란색이 배경에서 차분한 분위기를 더합니다. 텍스처. 들판은 정돈된 패턴과 매끄러운 텍스처를 보여주며 초록의 결이 명확히 드러납니다. 길은 매끄럽고 단단한 질감을 지닌 듯 보이며 산등성이의 텍스처는 거친 듯 부드럽게 표현되어 자연의 조화를 느끼게 합니다. 색감, 재료 분석. 화가는 자연의 생동감을 포착하기 위해 짙은 초록과 밝은 황토색을 대조적으로 사용했습니다. 오일 페인트 특유의 깊은 색감과 매트한 질감은 들판의 생동감을 강조하며 길의 부드러운 곡선과 함께 움직임을 시각적으로 전달합니다. 작가 행위 분석. 작가는 반복적인 붓질로 들판의 패턴을 형성하고 대담한 색 대비와 곡선을 통해 길의 존재를 강조합니다. 각 색이 독립적이면서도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전체 구도의 조화로움을 돋보이게 합니다. 구도. 중앙에서 시작되어 산속으로 사라지는 S자형 길이 그림의 초점입니다. 이 길은 관객의 시선을 자연스럽게 안내하며 전경과 중경, 그리고 배경으로 확장된 풍경은 깊이감을 더합니다. 빛의 방향과 강도. 햇빛은 왼쪽 상단에서 부드럽게 비치는 것으로 보이며 길과 들판에 따뜻한 색감을 부여하고 있습니다. 빛의 강도는 자연스럽고 은은하며 평화로운 한낮의 분위기를 만들어냅니다. 시간대 및 계절. 맑고 부드러운 하늘, 싱그러운 들판의 색으로 보아 초여름의 한낮을 그린 작품으로 보입니다. 이 계절은 자연의 활력과 생동감을 완벽히 표현하기에 적합합니다. 화가의 의도와 감정. 미지의 산마을로 찾아가는 길은 단순한 풍경의 묘사가 아닙니다. 이 작품은 길이 가진 상징성을 통해 관객에게 새로운 여정을 암시합니다. 이 길은 단순히 목적지로 안내하는 경로가 아닌 내면의 성찰과 발견의 길일 수 있습니다. 화가는 초록 들판의 질서와 길의 자유로운 곡선을 대조적으로 배치함으로써 자연의 균형과 인간의 가능성을 동시에 보여줍니다. 들판의 풍요로운 초록은 생명력과 안정감을 상징하며 끝없이 이어지는 길은 인생의 끝없는 여정과 꿈을 연상시킵니다. 작가는 자연의 색채와 구도를 통해 관객에게 묻고 있습니다. 당신은 어디로 가고 있습니까? 그 길의 끝에는 무엇이 기다리고 있습니까? 이 질문은 단순한 대답이 아닌 사색을 요구하며 관객을 작품 속으로 깊이 끌어들입니다.